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요. 버스 정류장 또 잘못 내려서 원래 엘코스 출발점 뭐 어디였지? 뭐 어쨌든 가고 있습니다. 자엘코스 시작점 도착했습니다. 1km만 가면 원래 안내센터가 있고요. 자엘코스 시흥초등학교부터 출발해서. 말미오름 알오름 아, 쭉쭉쭉쭉 쭉 갑니다 자 스탬프 찍고 출발해 볼게요 그러면 궁금한 게그 올레길 근처에 캠핑사이트가 다 있나요? 아니면 어, 네. 또 캠핑사이트까지 이동해야 되는 캠핑사이트까지 이동을 해야 되는 코스도 있고요 아, 근데 1코스는 광치기 해변에서 비박하셔도 될 거예요 아, 해변 근 그래서 광치기 해변도 비박 네. 많이 하시거든요 음. Stars have burnt out, and your heart makes no sound. I'll find valid in your eyes. You'll always be my night sky. I now I see all blue. There is so much cold in you. And the silence is so loud when you go. I just stay dancing with my shadow. i 기가 막힙니다. 옆에 성산일출봉을 계속 쭉 보면서 갈수 있어요. 오, 쉣! 와와 옆에, 풀 조심해야겠다. 와다 박혔어. 우와! 우와! 쉣, 푸킹! 이따가! 와, 어, 조심해야겠다. 여기 옆에 이거 풀들이 엄청 따가워요. 가시가 엄청 많아가지고, 와, 지대로, 오른손은 그냥, 왼손을 그냥 다, 와, 핥혀버렸네. 그죠 아. 비자를딱만어네 잠깐. 아. 마음속으로 들겠습니다. 여자친 어 치. 고를 정도는 j <목소리도> 이미지조치으 just want me to find it cuz i'm not done i just want me to find it i'm not sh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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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shh 레트리이원 플러스 원이두개살요 들어 가면 되나요? 네. 양조장이에요? 아, 네. 한번요 네. 이렇게 마시는 거거든요? 예, 예, 아. 예. 원래 쌀을, 로, 술을 드셔서 음, 예. 15도. 이제, 근데 더기아니 아니야. 이게 당연히 마맞죠 갈 뻔했어요. 자, 중간 지점이 끝. 목화유로 갑니다. 자, 목화유로 로 갑니다. 일단 먹을 것좀 시키고 난 다음에 올게요 다시. 아, 컵라면이랑 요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요 예. 6 ,000, 6 아. 이렇게 진라면이랑 막걸리랑 5,000원짜리 하나 주세요. 네, 네, 계좌이체, 해드려도 되나? 네, 네. 네, 계좌이체 해 드릴게요. 네. 오다가좀게랑 애들터 애들은 이제 한장할 것 같은데. 좋죠, 정말 좋죠.